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나한테 평상시에 많은 질문들이 오는데 그 중에 하나, 자꾸 눈에 밟히는 질문 중에 하나가 내가 덩치가 큰데 오버사이즈한 아이템을 찾고 있는데 어떤 브랜드로 가면 좋을까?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항상 추천하는 브랜드 바로 일꼬르소입니다. 이게 단순히 덩치가 큰 사람들을 위해서 추천하는 아이템들이 아니라 지금 요 정도 바이브가 마음에 든다면 일꼬르소 제품들을 한 번씩 훑어보시는 걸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꼬르소 제품들을 보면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약간 좀 하이엔드 해외 컨템포러리 브랜드 같은 느낌인데 가성비, 그리고 또 대기업에서 전개하다 보니까 품질 대비 가격은 나쁘지가 않은 수준 이상이에요. 날씨가 추워지고 있으니까 예, 가을 아우터, 팬츠 뭐 이런 거 싹 한번 둘러봐야 될 거 아니야. 어떤 것들이 맛있게 나왔는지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일꼬르소 라인 패널 데님 점퍼입니다. 과하지 않게 하지만 트렌드를 약간 담아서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데님 점퍼 하나 추천해달라 그러면 일꼬르소 데님 이거 빠질 수가 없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진짜 컬러부터 핏, 아까 전에 이 셔츠 어벙벙한 daddy 셔츠 위에다가 그냥 툭 걸쳐버렸잖아. 요런 맛으로 오버사이즈 실루엣의 적당한 총장의 레이어드 셔츠나 니트나 맨투맨 티셔츠 뭐 이런 거 하면 살짝 흘러 나오면서 내추럴한 무드 나타나게 하는 거, 그거 형이 가장 좋아하는 거잖아. 지금 현재 트렌드가 뭡니까? 레이싱 트렌드. 대중적으로 입을 수 있게 트렌드는 그냥 약간 가미만 도미로 그냥 살짝 흡수 지나가, 그 정도만 넣었다 이 얘기입니다. 아무래도 컬러가 블랙 블루 두 가지로 나왔는데 한국인들도 이제 검정, 하지만 생 블랙이 아니라 워싱 맛있게 들어가가지고 빈티지한 트렌드까지 같이 담아버린 요 정도 바이브로 나와버린다면은 야 이거는 못 참잖아. 그리고 원한다면 바지도 셋업으로 입을 수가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도 남친룩이야. 여자들이 나쁜 남자 좋아한다 그러잖아. 진짜 나쁜 남자의 느낌이 제대로 나는데 되게 상냥하고 배려심 많은 남자, 반전 매력 으뜬다. 여자친구 한 세 명 사귈 준비하고 이거 구매하면 돼. 내가 일꼬르소를 좋아하고 매년 추천하는 이유가 뭡니까? 제품을 입고 나갔을 때 견적이 보이지가 않아. 아 그러니까 어떤 제품들을 보면은 뭐 로고라든지 아니면 만듦새에서 아 이거 싼마이다, 이만 원대 삼만 원대다를 유추할 수가 있는데 일꼬르소 제품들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누가 이거 데님 점퍼 십삼만 원짜리라고 생각하겠냐? 어, 요즘에 명품에서도 빈티지 감이 으뜨게 해가지고 나와버리는데 빈티지한 워싱을 많이 넣었지만 고급스럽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삼십 대인 내가 입어도 전혀 어색함이 없는 아이템이라는 거. 스웨이 지퍼를 알아서 조절할 수 있고 카라가 있는 게 아니라 간결하게 레이싱 베이스로 나온 디자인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바지도 포켓이 막 여러 군데 들어가서 요즘 트렌드에 딱 맞죠? 바지는 구만 원, 상의는 십삼만 원, 이십만 원 초반대 혹은 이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셋업입니다. 우리 작년에 카고 팬츠 인기가 너무 많았잖아. 그러니까 카고 팬츠에서 이제 변형된 아이템들 가져가는 게 또 좋단 말이야. 타이밍이 괜찮죠? 이렇게 해가지고 맞돌이 아이템 하나씩 가져가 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트위드 카라 블루종이에요. 이거 몇 년 전부터 계속 브랜드들에서 조금씩 생산을 하고 있었거든. 이런 아이템들은 어떤 맛으로 입느냐? 지금 보면은 약간 좀 할머니가 짠 듯한 느낌? 레트로 트렌드랑 같이 맞물려 들어가면서도 이런 실루엣은 꾸몄을 때 입는 아우터인데 이런 소재감으로 꾸안꾸안 감성을 더해줬다. 굉장히 감성적인 아이템이에요. 그냥 검정 색깔 자켓, 이런 블루종 자켓이었으면 크게 메리트를 못 느꼈을 거고 너희들한테 소개도 안 해줬을 것 같아. 근데 이 제품을 고른 가장 큰 이유는 뭔가 여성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남성스럽게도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할 수 있구나.
이런 제품들은 많지 않겠다 생각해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tone up되지 않아서 더 마음에 들어. 지금 첫 번째도 안쪽에 옐로우 톤으로 포인트를 줬고 두 번째도 옐로우 톤으로 포인트를 줬다. 이번 가을 겨울에 즐겨서 하면 괜찮은 colorway 스타일링이다. 가을 겨울에 스타일링할 때 칙칙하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 이거는 톤이 다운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칙칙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스펙을 간단하게 보자면 당연히 투웨이 지퍼야. 이거 투웨이 지퍼 아니면은 씨에스 문의 난리 납니다. 몸판에 턱이 잡혀 있으니까 좀 더 여유로운 느낌으로 풍성하게 입을 수 있어. 아까 전에 데님 자켓 추천해줬던 것도 여기도 봐봐. 풍성하게 핏이 나와버리잖아. 이게 볼륨감을 살려주거든. 이런 밴드 어, 살짝 조여주면서 더 이렇게 볼륨감이 있어 보이게 이런 볼륨감을 살려주는 디테일로 입체적인 실루엣을 연출한다는 게 이 제품의 강점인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소매 부분 통 조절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이번 시즌에 아 준비된 남자로 거듭나고 싶다, 여자친구 좀 이제 만들어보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우아한 느낌이 들어버리는 이런 자켓 블루종 하나쯤 가져가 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냥 추천 아니야? 강추야! 다음은 건플랫 폴딩 트렌치 코트. 내가 일꼬르소 가장 처음 입문한 게 바로 트렌치 코트입니다. 근데 요거는 약간 좀 꾸몄잖아. 파리지앵 여행할 때나 이럴 때 그냥 싹 해가지고 이끼야에서 입기 좋은 룩이고, 평상시에 데일리 룩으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는 거지. 이거 지금 벨트 조이는 것도 이거 쉽지 않은 디테일이거든. 그리고 안쪽에 이런 셔츠 입어버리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자유로운 영혼 패션에 딥하게 빠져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쉽지 않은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대중적으로 캐주얼하게 한번 바꿔볼게. 스타일링 할 때는 좀 갖춘 듯한 느낌을 죽여주는 게 좋거든. 그러니까 데님 셔츠 같은 걸 러프하게 하나 매치를 해주고, 이런 끈 같은 거 어, 사실 남자들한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끈이 흘러내리지 말라고 이쪽에 이렇게 버튼 같은 게 있기는 해. 근데 이런 거 무시하고 버튼 풀고요. 이 새끼 여기서 나풀나풀 내지 말고 빠져있어! 이러면서 이제 싹 집어 던져버려. 그럼 조금 더 가벼워졌단 말이야. 이것도 부담스러워? 그럼 우리가 잘 아는 형태, 발막한 형태로 또 바꿔버리는 거야. 겨울에 코트 입을 때도 이렇게 많이 입지 않나? 이게 나풀거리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부담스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접어, 플랩이야. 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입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이 코트를 추천해주는 이유, 이렇게 총장이 길게 떨어지는 코트가 많이 없어요. 일꼬르소가 사이즈가 원체 크게 나오다 보니까 이 정도까지 나와버리는 거야. 아, 이 실루엣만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 이거죠. 야, 쿨하다. 쿨하게 내 숨은 뜨겁게. 사실 이런 트렌치 코트는 진짜 한 번 구매하면은 야, 이게 뭐 유행이 있냐? 백 년 전에도 이걸 입었어 임마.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코디로도 활용이 가능하니까 추랑해. 다음은 일꼬르소 쓰리 레이어 패널 후드 점퍼. 생활 발수, 방수가 가능한 쓰리 레이어 폴리 원단이고 two-way로 나왔고 입체적인 포켓, 유려한 절개막 이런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 제품을 추천해주려고 마음먹었던 디테일은 또 따로 있어요. 바로 이 라인입니다. 이게 컬러가 블루랑 블랙이랑 두 가지 컬러로 나왔거든. 근데 이 라인 있지? 여기는 블루고 이 안쪽이 블랙이고 이렇게 나풀나풀거리게 입체감이 드러날 수 있게 디자인해버리니까 진짜 유니크한 맛이 살아나버리는 것 같아. 이렇게 볼륨감도 풍성해지고 팔을 펼쳤을 때 이런 디자인 요거 싹, 예, 요게 굉장히 매력있어. 그리고 빈티지 바람막이에서도 이런 디자인들이 많고 raising이 돼서 그런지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예쁘게 보이더라고.
어, 이렇게 싹 해가지고 들어가 버리는 거. 모자를 뒤집어 썼을 때도 이렇게 절개 라인 있지. 야, 이게 굉장히 귀여운 디테일이야. 그리고 이쪽에 또 핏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 올 때 여기를 이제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튕겨서 나가버리는 거지. 일단 바람막이의 기능적인 부분들은 다 충족을 시켜주고 디자인까지 취향 저격해버리고, 아웃도어 gorpcore, 요즘 현 트렌드랑 굉장히 잘 맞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옷을 좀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옷장에 대부분 싹 이제 진열되어 있잖아. 지금 이거 하나 사가지고 그냥 같이 녹여서 매치를 해도 잘 맞을 것이다. 이 제품은 앞모습도 예쁜데 뒤에가 좀 예뻐. 어, 이런 식으로 싹, 야, 요거 디테일 보고 싹 디자인 보고 핏 보고 코디 보고 마음에 드시면 가져가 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일꼬르소 스트럭처 코듀라 패딩 후드 점퍼. 야, 이거는 진짜 짱짱해. 날씨가 좀 추워질 때까지 입을 수 있는 뭔가 좀 하드한 아우터거든? 이거는 진짜 입었을 때 이 묵직함, 만듦새, 디자인 딱 보면은 여기 명품 로고 하나 들어가면 그냥 이질감이 크게 없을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지금 여기 탄탄한 조직감이 돋보이는 코듀라 소재에다가 유틸리티성을 겸비한 후드 점퍼, 충전재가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초겨울까지는 enjoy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 스트링이 없이 밴딩으로 들어갔어요. 크게 쪼이지 않고 싹 그냥 바람만 어느 정도 막아줄 정도? 예, two-way로 싹 올려가지고 핏 자유자재로 연출하면 되고, 이것도 탁탁 두 개야. 거의 뭐 바람을 막아버리겠다는, 예, 그런 포부가 느껴지는 아우터입니다. 야, 짱짱하다. 멋있다 이거 진짜. 이거 지금 팔 곡선으로 들어가는 것도 보여? 봐봐. 실루엣이 잡혀있잖아. 지금 보이니? 여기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뒤에 좀 여유를 많이 주면서 이렇게 실루엣이 잡아서 떨어지잖아. 이런 디자인들이 이렇게 간결한 점퍼에서는 메리트를 가져갈 수 있는 요소거든. 이 입체 패턴을 통해서 실루엣 조절하는 거, 이거는 진짜 일꼬르소가 처음에 런칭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가장 잘하는 부분이야. 그래서 입었을 때의 편안함과 전체적인 실루엣, 아웃핏, 요거는 뭐 거의 no doubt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No doubt. 여기도 역시 똑같이 방수 지퍼 넣었고 안쪽에 양쪽 포켓 정도. 튀는 걸 좋아하는 개성 있는 십 대보다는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사십 대들이 입으면 야, 고급스러울 것 같습니다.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이 그냥 겨울에 차에 탈 때 막 부피 큰 아우터 입으면 불편하잖아. 그럴 때 그냥 간편하게 입기에도 괜찮아. 그냥 일상에서 올라운더 어딜 가서든 입어도 괜찮은 아이템으로 느껴지네요. 모자를 썼을 때 이런 느낌이다. 존나 귀엽다. 야, 이거 귀엽지 않아 이거? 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야, 이 자켓은 진짜 입어만 봤을 때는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다면 무조건 이십만 원 이상을 불렀을 것 같은데 십팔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사 퍼센트 물론 할인해가지고 십팔만 원인 것도 있는데 십팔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짱짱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가져가라고 추천해주고 싶어. 야, 블랙 역시 활용도는 최고다. 매력적이다. Yes baby. Yeah. 야, 형이 그냥 한 번 입고 갈아입기 좀 아쉬워가지고 아주 까마귀 같은 패션으로 가져왔어. 요 all black이 주는 그 시크함과 간지가 있습니다. 약간 좀 그림자 같은 느낌, 코난 범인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 바지도 일꼬르소 거거든? 인시전 라인 시렌 팬츠인데 이 바지가 존나 예쁘네. 이 코튼 팬츠고 바지 핏이 막 흐느적거리지 않고 각이 딱딱 잡히거든. 이렇게 하면 각이? 외국에 좀 힙한 브랜드 있잖아. dark streetwear에서 힙한 브랜드들이 많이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할 것 같은 느낌? 셋업은 아닌데 셋업으로 입어도 괜찮겠는데? 지금 짱짱함과 이 짱짱함이 그 상성이 잘 맞는다. 너무 칙칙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어.
컬러 포인트로 하나 가져가줘도 되고, 모자 컬러 포인트로 하나 가져가줘도 되고, 신발 컬러감을 또 가져가줘도 되고, 이렇게 계속 아이템 하나하나에 색감을 넣어주면서 재미를 보시면 된다 이 얘기야. all black이 싫으면은 이렇게 뭔가 자기의 스타일을 하나씩 추가해버리는 거거든. 이 제품이 다크 그린 컬러도 있어갖고 다크 그린 컬러로 가가지고 색감을 더해주고, 블랙 베이스로 색상을 한두 개씩 추가하다 보면은 코디의 수고스러움을 좀 덜어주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을 겨울 스타일링 즐겨버리면 되시는 거야. Enjoy 하시는 거야. 이렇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간단하게 추천하는 아이템, balloon fit pigment dyeing 후드 티셔츠. 야, 요런 거 보면은 내가 진짜 일꼬르소 보면서 느끼는 게 강남 스트릿에 딱 부합하는 브랜드야. 이게 듀퐁사에서 나온 소로나 원단이라는데 텍스처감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밑단 디테일도 야, 이거 재밌어. 이거 아우터 같아? 웬만하면 후드에 이런 디테일 넣지 않거든. 여기다 스트링까지 넣었어. 후드에 이런 위트를 넣어준 점, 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pigment dyeing이랑 워싱이 후광으로 들어가면서 자연스러운 컬러감, 핏감, 아, 요게 졸라 예쁜 것 같아. 이게 지금 일꼬르소 시그니처 컬러감이라고 하거든. Dark pink, dark brown, charcoal gray, 에, 이런 스웨트류들은 컬러 또 이렇게 싹 넓혀줘야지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잖아. 근데 남자는 뭐다? 핑크다. 이 후드 재밌다. 절개 이런 것도 재밌고, 지금 주머니에 손 넣었을 때 원래 후드 여기 안에 이어지잖아. 안 이어져요. 공간을 나눠서 포켓을 뚫어놨고, 냄새와 얼룩에 저항력이 있는 친환경 원단을 또 이제 사용했다고 하더라고. 그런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근데 가격은 또 팔만 구천 원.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좀 스트리트한 코디 좋아하는 사람, 근데 막 그래픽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싫다 하는 사람들은 강남 스트리트, 절제된 스트리트를 보여주는 일꼬르소의 후드 하나 가져가 주시는 거 나쁘지 않죠. 으띠! 일꼬르소 에프더블유 중에서 내가 select해가지고 소개한 제품들은 영상에 올라가는 오늘 구월 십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일주일 동안 십오 퍼센트 쿠폰이 포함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사람들은 싹 들어가서 try and enjoy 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일기야.
Oh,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